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사한 지 3개월 된 신입 FP 수성지점의 유기란 FP입니다.
마스크 벗어도 돼요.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네.
화장을 안 했는데. <laughs> 네, 제가 이제 신입 3개월이고요. 저는 이제 결혼을 하고 2001년도에 결혼을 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직장 생활을 안 하다가 이번에 22년 만에 처음으로 직장다운 직장을 들어왔습니다. 지금 많이 떨리고 그러는데 저는 내 아이의 엄마예요. 그리고 <laughs> 내 아이의 엄마고 지금까지 결혼하고 이제 학부모 활동을 쭉 해왔거든요.
와, 와.
학부모 이제 자모 회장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운영위원도 하고 그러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는 지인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길을 오게 된 것도 몇 년 전부터 이렇게 학부모 자모 활동을 하면서 저한테 그 사회생활이나 이렇게 학부모 활동에 도움을 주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저를 이 자리로 오게 만들었는데 그분이 수송지점에 계시는 지금 현재 저의 매니저님 고혜숙 매니저님입니다. 네, 이 매니저님을 통해서 제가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많은 신뢰가 쌓여 있었거든요. 네, 어느 날 저한테 이제 그냥 시험만 한번 보시는 게 어때요? 강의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렇게 세미나에 와서 강의를 듣고 그다음에 이제 그래 뭐 시험 한번 볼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시험을 봤는데 다시 한번 이제 7월 1일부터 한번 출근을 해보시는 게 어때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출근까지는 저는 시험 봤으니까 그랬는데 7월 1일 첫 출근을 딱 해서 했는데 지점에서의 환영이 너무나 감사했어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런 환대는 처음 받아봤는데 첫 출근 날 너무 환대를 잘해주셔서 아, 좋다. 좀 일주일 생활하면서 지점에서 많은 걸 배우고 느낀 게 뭐냐면 제가 처음에 지점에 와서 그래 좀 생활하다가 이제 나는 지인도 있고 내가 학교 생활하는 게 너무 바쁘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그냥 가끔 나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하루하루 나오는 게 너무 즐겁더라고요. 저희 수성지점은 가족이에요.
저희 여기 지금 지점장님도 계시겠지만 항상 저희한테 가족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저는 그 의미를 잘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8월이 생일인데 저희 지점장님께서 8월 생일을 맞이한 유기란 FP의 생일 잔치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니 뭐 그냥 저기 케이크 하나 사놓고 마시겠지 그랬는데 그날 아침에 딱 출근을 했는데 저희 지점장님께서 아침 일찍 출근을 하셔서 따뜻하게 밥통에 밥도 해놓으시고 국도 끓여주시고 미역국도 끓여주시고 고기도 볶아주시고 하물며 집에서 반찬까지 만들어 오셨더라고요. 이제 결혼 안 하고 집에 있을 때는 엄마가 해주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 제 생일상도 제 남편조차도 그렇게 차려주지 않았는데 그날 지점장님께서 저희 지점 식구들하고 가족들하고 같이 그렇게 반찬을 일일이 다 집에서 해가지고 오셔서 제 생일상을 차려주신 거예요. 또 케이크도 마련해 주시고 노래도 불러주시고 정말 이런 지점이 있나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아는 지인분이 많다 보니까 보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얘기 들어보면 이제 뭐 지점 식구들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가족이라고는 안 하거든요. 근데 저희 지점장님께서 가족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제 생일상까지 그렇게 차려주시는 걸 보고 처음에는 그냥 뭐 출근만 하고 말지 그랬는데 지금은 하루도 빼놓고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가족들 얼굴을 봐야 되니까, 내 가족의 안부를 봐야 되니까, 내 가족들을 정말 안 보고는 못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제가 이제 소개를, 우수 사례는 아니지만 제 생생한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고, 처음에 저는 신랑이 반대를 많이 했었어요. 하면 안 된다. 보험에 보자도 꺼내지 마라. 그래서 실은 몰래 다녔어요. <laughs> 아침에 애들 출근시키고 여보 나 저기 언니랑 차 한잔하고 올게. 그러고 이제 몰래 출근 택시 타고 와서 뚜벅이라 제가 면허증은 있지만 이제 차 운전을 못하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출퇴근을 했어요. 점심시간이 되면 신랑 밥을 챙겨주러 택시를 타고 또 집에 가요. 챙겨주고 밥 먹고 다시 또 여보 나 저기 언니가 만나재. 그러고 또 택시 타고 지점으로 와요. <laughs> 그렇게 출근을 했었어요, 제가. 근데 첫 월급 받고 두 번째 월급 받고 신랑한테 큰 소리를 좀 쳤죠. 용돈 써. <laughs> 용돈 써. 제가 그랬어요. 했더니 어? 그래. 용돈 써. 나 이 용돈 주고도 나 쓸 수 있어. 제가 그랬더니 신랑이 놀래더라고요. 너 한 게 뭐 있는데? 보험회사 나간다고 했는데 너 한 게 뭐 있어? 그러더라고요. 내가 나 출근했잖아. 하루도 안 빼놓고 성실히 출근했잖아.
그 말을 했더니 지금은 이제 3개월째 좀 지났는데 이제 3개월째 이렇게 들어서니까 아침에 신랑이 있을 때는 출근을 시켜줍니다.
어, 우와.
또한 퇴근도 시켜줍니다.
<laughs>
<laughs> 이게 돈의 위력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맘먹을 때는 아 그래 뭐 좀 생활하고 말지 뭐 그랬는데 지금은 저희 신랑이나 저희 아이들도 엄마 오늘은 출근 안 해? 해야지. 아이들조차도 그렇게 말을 해요.
음,
제가 지금 이제 내년이면 아이 셋이 대학을 다녀요. 이제 군대 갔다가 제대한 아이들이 내년에 복학을 하고 또 지금 셋째가 고3이라 또 대학에 가고.
음, 음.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신랑 월급으로는 택도 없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아이들이 기숙사 생활을 하면 좋은데 기숙사가 안 되면 원룸을 얻어줘야 되는 상황이고 생활비도 내야 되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보 당신 월급으로는 택도 없겠다. 애 셋 대학? 아유 큰일 나겠네. 그러고 이제 저도 마음을 먹고 이렇게 생활을 하니까 지금은 신랑이 더 좋아해요. 나가야지. 출근시켜줄게. 몇 시까지 출근해? 퇴근 몇 시에 할 거야? 이렇게 전화가 와요. 카톡 오고.
와.
근데 지금 이제 당당하게 제가 보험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고 제 지인분들한테도 처음엔 저는 말 꺼내기가 좀 어려웠어요. 제가 이제 알게 모르게 많은 지인분들이 있다 보니까 쉽게 나 보험해 하기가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제 한 옆에 분도 바로바로 다 보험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기 뭐 했는데 어느 날부턴가 제가 이제 가면 얘기를 해요. 모임 자리에 이렇게 다 같이 모이면 아, 저 보험 시작했어요. 신입인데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여러 가지의 유형의 그 지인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때? 재밌어? 할만해? 물어보시는 분. 그래? 보험 얘기 나한테 꺼내지 마 하시는 분들. 근데 처음에는 제가 상처를 받았는데 저희 매니저님이나 지점장님, 그다음에 저를 가르쳐 주시는 코치님들께서 말씀하시길 상처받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사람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다. 상처받지 마라. 그런 말씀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 이런 분은 이런 대로 나가는 거고, 관심 있는 분은 또 관심 있게 하고. 근데 제가 유독이 여기 3개월 이렇게 다니면서 욕심이 난 게 있다면, 내가 이렇게 해서 이 정도의 수입을 벌고 있는데 내가 아는 지인분들이 나하고 같이 이 일을 하면 얼마나 재미있을까. 그리고 이분도 나처럼 이렇게 일을 해서 이만큼의 수입을 벌게 되면 얼마나 재미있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보험 설계도 중요하지만 제 주변의 지인분들이 저랑 같이 이런 즐거움을 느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지인분 두 분, 이렇게 세 분 초대하고 그랬지만 저는 그분들한테 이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제 아는 모든 지인분들에게. 보험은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 FP의 길도 행복합니다. 하지만 더 행복한 건 이 행복을 같은 지인분들이 저랑 같이 이곳에서 나눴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불어서 그 지인분들 같이 저랑 행복했으면 좋겠고 같이 저랑 이 길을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점장님이 최근에 어떤 글을 하나 올려주셨는데 저는 그 글이 너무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할 일이 있고 사랑이 있고 희망이 있으면 난 행복한 사람이다. 그 글을 딱 올려주셨는데 제가 그날 아침에 그 글을 읽으면서 생각해보니까 나 일이 있네? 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행복을 찾고 싶어라는 희망이 있으니까 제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의 내가 지금 가장 행복한 사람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초대대에서 같이 오신 모든 분들 저랑 같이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인사 말씀 드립니다. 항상 행복한 사람이 되세요. 감사합니다.
박수!